하늘엔 영광, 땅에는 평화. 안녕하세요. 뽕짝 목사 구자욱 목사입니다.
천한 만민 나라와 엎드려 절하세 온 세상을 구하신 구세주가 오셨다. 높고 높은 곳에서 낮고 낮은 땅 위에 자신을 내어주신 참사랑의 증거.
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 덕에 2024년 구유에 울려 퍼지는 생명의 노래, 이 뜻깊은 자리가 12월 19일 목요일 오후 5시 영은교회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 자리를 두고 또 생각하고 기도할 적마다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잘 실천한 자리가 아닌가 싶어서 너무도 참 감격스럽고 또 행복합니다. 저도 그 자리에 초대를 받게 되었고요. 또 그 자리에서 저도 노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영등포 산선복지회의 귀한 사역들을 또 항상 기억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도 생각날 적마다 늘 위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12월 19일 오후 5시 영은교회에서 다 같이 만나겠습니다.